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하이파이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하이파이 코인 여러분들 어마무시하게 급등했었던 그런 종목이죠. 자, 과거에도 지금 차트를 길게 놓고 보게 된다면 지난 2021년도에도 대시세를 분출했었던 그런 끼가 있는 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렇게 과거에 급등 전례가 있는 코인은 뭐다? 끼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나중에라도 이렇게 크게 급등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것이 오랜만에 지난해 바로 이 대시세 분출을 또 한번 했고요. 자, 그만큼 이렇게 대시세를 분출을 한 다음에는 당분간 좀 쉬어갈 수가 있다. 그만큼 여러분들 이 매집된 물량이 다시 한번 터졌고 고점을 찍은 다음에 지금 원래 제자리로 회귀 현상이 나타난다면은 이 분산된 물량을 또 어떻게 돼야 돼요? 다시 매집을 해야 되겠죠. 이 매집을 해야 되는 또 기간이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하이파이 코인이 좀 지루하게 움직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2024년도에는 어때요? 코인 전망이 상당히 밝죠? 자, 대부분 지금 이 반감기, 이번에 올해 반감기이기 때문에 이 반감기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높습니다. 과거에는 그만큼 이 정보가 없기 때문에 반감기가 오더라도 이제는 준비를 하지 못하셨던 분들이 많고 그냥 그때 당시에 이 코인을 하셨던 분들만 대박이 났었는데, 자, 이제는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는 반감기 때는 이제는 2배, 3배, 5배, 10배 급등하는 코인이 늘어나는구나, 속출하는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올해 2024년도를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자, 그만큼 하이파이 코인도 어떻다? 이 반감기에 대한 효과를 톡톡히 볼 것이다. 그래서 이 고래 세력들도 아마 급하게 매집이 될 것이고, 그만큼 쉬는 구간, 이런 기간 조정은 그렇게 크게 뭐 예전보다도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지는 않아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예요? 금리 인하이죠. 자, 여러분들 이 코인이 고점을 찍고 본격적으로 하락한 시점이 바로 금리 인상을 발표하면서 코인이 본격적으로 하락 추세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또다시 이제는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 올라간 시점 타이밍을 언제 잡을 수가 있느냐? 금리 인하이죠. 자, 지난 2023년도 금리 인상을 이제는 거의 마무리 짓고, 자, 여러분들 올해 2024년도 금리 인하에 대한 전망이 밝습니다. 그만큼 여기에 대한 자금이 어디로 들어온다? 가상화폐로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현재 바닥권이고 저점인 이런 하이파이 코인은 또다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현재 구간에서는 떨어질 수 확률은 이제 낮아지고 제한적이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은 높다라고 언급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1,000원 부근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죠. 자, 올라갔다가 빠졌다가 올라갔다가 빠졌다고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3,000원까지만 가더라도 바로 200% 수익입니다. 자, 그런 만큼 여기서 따라봤자 여러분들 손실폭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오히려 먹을 수 있는 폭이 크기 때문에 이 하이파이 코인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주목을 해야 되는 시점이다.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은 또 언제이냐? 자, 여러분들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항상 이렇게 급격하게 급등할 때, 자, 이렇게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이런 패턴보다는 단기간에 100%, 200%, 300% 올랐을 때 이렇게 가파른 수직 상승을 보이고 장대 음봉과 그리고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장대 음봉에서 대량의 거래량이 터지는 것은 뭐다? 고점 시그널이기 때문에 이때는 우선 이제 매도하고 빠져나와야 된다. 그리고 당분간은 쳐다도 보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강력하게 하락 장악형 그리고 장대 음봉과 함께 대량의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지금처럼 상당히 지지부진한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 대한 매집도 이제는 조금씩 포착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또 한번 이 화려하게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다른 코인에 비해서 조금 재미없고 좀 지루한 움직임이 나타나더라도 이미 이 하이파이 코인은 그 전에 다른 코인들보다 먼저 움직였다라고 시세 분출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것이고, 지금 빠르게 세력들에 대한 이 매집하는 과정이 포착되고 있는 만큼 하이파이 코인 또 한번 조만간에 크게 급등할 것이다, 대차게 상승할 것이다 라고 언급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시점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시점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하이파이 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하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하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100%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